쓰시마 오후냐 대마 번성강적. 글쓴이 대숲 박정열, 읽으니 염선주, 만드니 대숲 박정열. 쓰시마 오후냐 대마 번성강적. 쓰시마 여행 첫날 마지막으로 간 곳은 선박 정비소다. 쓰시마 오후냐 대마 번성강적이 그곳이다. 쓰시마에서 배를 만들고 수리하던 선박 공장이라면 옳을 것 같다. 지금의 눈으로 보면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. 당시를 요즘 말로 바꾸어 보면 독이 몇 개나 있는 아주 큰 정비소고 배를 만들 수 있는 큰 조선장이었다. 임진왜란 때 수백 척이나 되는 배가 어찌 일시에 출몰할 수 있었을까? 쓰시마에는 이런 조선장이 다섯 곳이 있었다. 쓰시마 후추번은 지방정부다. 본래 이즈라 번이었지만 흔히 쓰시마 번이라 불렀다. 일본에도 시대 삼백 개 지방정부 중 하나로 쓰시마국, 히젠국, 타로시, 하마사키를 다스리던 곳이다. 후추는 이즈라 조카마치에서 유래하였다. 번 청초기에는 가네이시성이 있었다. 행정구역이 바뀌면서 사지키라 하사성이 되었다. 번 주수는 소씨로, 초대 번주, 요시토시로 이어지는 관위, 즉 벼슬은 종사위 하였다. 소 가문의 자기는 대를 이어 세습되었다. 쓰시마 후추번의 제향 지배는 근세 일본 여러 번 가운데서도 특수한 성격이 있다. 병농의 분리가 명확하지 않은 때라 균인이 많았다. 균인 아래 메이시와 히칸이 있었다. 이를 미루어 볼 때 중세 신분제도를 유지한 듯 보인다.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덴쇼 십오 년 규수를 정벌한다. 쓰시마 후추 번의 초대 번주 소 요시토시는 도요토미 정권의 신하로서 참전한다. 이 공로로 본래 가지고 있던 영지를 계속 유지하게 된 듯하다. 덴쇼 십팔 년에 소 요시토시가 종사위 시종, 즉 쓰시마 도카미로 임명된 이래 소가의 당주는 관례에 따라 대를 이어 관위를 이었다.
쓰시마 중심지 이즈하라에는 고대부터 거점이 되어온 가네이시성 안에 시미즈 산성이 있었다. 임진왜란 일 년 전 덴쇼 십구 년에 가미쓰시마의 오우라에 우스카타 산성을 쌓고 일본군 중계지 역할을 한다. 소 요시토시 가문은 오천 명의 인원을 동원했다. 일 번 대부터 구 번 대까지 편성하여 일본군 최선봉에 섰다. 소 요시토시 군대는 고니시 유키나가의 일 번에 배속되었다. 요시토시는 고니시 유키나가의 사위이기도 하다. 유키나가의 책사로서 전투뿐만 아니라 일본 측 외교를 맡아 조일관계 강화를 모색하였다. 바다 건너 조선으로 쳐들어갈 준비를 하던 중 삼십만 군대가 중계지 쓰시마에 머물고 있을 때다. 쓰시마에는 먹을 양식이 없어 병사들이 닭, 개, 고양이 등 민가의 가축을 약탈하는 일이 벌어졌다. 전쟁이 끝난 게이초 오 년 세키가하라 전투의 요시토시는 서군에 가담하고 후시미성 공격에도 참여한다. 오스성 공격과 세키가하라 분전에도 가신을 파견한다. 서군이 패하자 도쿠가와 이에야스에게 항복하고 신하가 된다. 이에야스는 요시토시를 용서하고 조선과 국교를 재개하도록 명한다. 게이초 십사 년 조선과 화약인 기유약조를 체결한다. 부산진 초량에 왜관이 세워졌다. 왜관은 나가사키의 스물다섯 배에 달하는 십만 평 부지에 오백 명에서 천 명에 이르는 쓰시마 번사 및 쓰시마 주민이 거주하면서 교역에도 참여한다. 쓰시마 태생 소설가 나카라이 스토의 아버지가 이곳 왜관에서 개인 병원을 냈다. 쓰시마 이대 번주 소시나리는 겐야 원년 오사카 전투에 도쿠가와를 도와 참전하였다. 요시나리와 쓰시마 번 가로 야나카와 시게오키 사이에 소송이 벌어졌다. 가네이 십이 년 삼 대 쇼군 이에미스가 요시나리의 손을 들어주었다. 가네이 십사 년부터 이듬해까지 벌어진 시마바라의 난에 쓰시마 번은 막부를 도와 난을 진압한다.
쓰시마 후추 번주도 산긴 도다이 제도를 따랐다. 이 제도는 번주가 삼 년에 한 번 에도로가 소군을 할현하고 섬길 의무가 있었다. 에도 때 쓰시마 후추 번저에서 이자라로 가는 행차가 성대하였다고 전한다. 쓰시마 후추 번이 천육백육십삼 년 이 선착장을 만들었다. 조선통신사절단이 타고 온 배를 이 오냐에 정박하였다. 요시토시 쓰시마 소 번주 뒤에는 막강한 권력, 정치적 배후가 있었음을 알 수 있다. 영친왕이 볼모로 일본에 끌려가고 덕혜공주가 일본으로 가는 비운의 역사에 소가는 한국 근대사의 중추 역할을 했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아 보인다. 덕혜공주가 소 가문이 다케유키와 결혼할 때 대마도에서는 국혼이라 할 만치 성대했던 이유도 알 것 같다. 다케유키의 본심이야 어떻든 국군이 벼랑 끝에 몰린 대한제국 백성은 울분을 토하고 남을 일이었다. 독립운동가 최익현의 묘소도 이곳 쓰시마에 있다. 쓰시마 오냐 대마번 선강적 언덕 안내판은 대마도 번 영주의 전용 선박을 계류하던 곳, 배집이라고도 한다. 현재 문구는 관년 삼 년에 만들었다. 석축은 당시에 있던 그대로 정문, 창고, 휴식 건물이 있다. 물가번은 에도시대 번선을 넣어두던 시설이다. 이 사료는 근세 일본 역사에 남아있는 게 없다 할 정도로 귀하다. 에도기 조일 외교는 쇄국하에서 역사상 큰 역할을 한 쓰시마 번의 하나 남은 상징물이라 할 수 있다. 조선의 사서 해동 제국기에는 구다포 삼십여 척, 조선오포 십여 척이 있었다고 전한다. 이와 관련한 사료를 찾기에 어려움이 있다. 대마도 교육위원회라고 적고 있다. 이 정도 시설이라 하면 당시에는 얼마나 크고 웅장했을지 짐작할 만하다. 인터넷은 해동 제국기를 저자 신숙주 세종 이십오 년 당시 이십칠 세로 조선 통신사절단 서장관으로 일본에 갔다. 일곱 달 동안 일본에 머물렀고 사신으로 다녀온 지 이십팔 년 만인 성조 이 년 겨울에 완성하였다.
교리는 언제 발생할지 모를 전란을 막기 위해 조정의 기관을 바로잡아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다. 이 문구가 얼른 가슴에 와 닿았다. 성종께 신숙주는 임종하기 전에도 일본의 동태를 예의주시하되 저들과의 화소만은 끊지 마십시오 하는 말을 남겼다고 전한다. 박정열 작가의 오후냐에 대해 본 성강적이었습니다.